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입니다. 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 하겠습니다. 너희가 모든 일에 나를 기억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전하여 준 대로 그 전통을 너희가 지킴으로 너희를 칭찬하노라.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니라.
무릇 남자로서 머리에 무엇을 쓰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요.
무릇 여자로서 머리에 쓴 것을 벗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니 이는 머리를 빈 것과 다름이 없음이라.
만일 여자가 머리를 가리지 않거든 깎을 것이요 만일 깎거나 미는 것이 여자에게 부끄러움이 되거든 가릴지니라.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이니 그 머리를 마땅치 않게 하거니와 여자는 남자의 영광이니라.
남자가 여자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났으며
그러므로 남자가 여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지 아니하고 여자가 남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은 것이니
그러므로 여자는 천사들로 말미암아 권세 아래 있는 표를 그 머리 위에 둘지니라.
그러나 주 안에는 남자 없이 여자만 있지 않고 여자 없이 남자만 있지 아니하니라.
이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난 것 같이 남자도 여자로 말미암아 났음이라. 그리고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서 났느니라.
너희는 스스로 판단하라. 여자가 머리를 가리지 않고 하늘 기력이다 하는 것이 마땅하냐.
만일 남자에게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부끄러움이 되는 것을 본성이 너희에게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만일 여자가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영광이 되나니 긴 머리는 가리는 것을 대신하여 기르기 때문이니라.
예, 같이 읽겠습니다. 논쟁하려는 생각을 가진 자가 있을지라도 우리에게나 하나님의 모든 교회에는 이런 관례가 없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 절로 십육 절에 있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 예배의 질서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고린도 교회는 우리가 지금까지 쭉 살펴보았던 것처럼 대표적인 이단 영지주의, 또 그노시즘의 철학의 영향을 받은 영지주의자들, 또, 어, 이런 영지주의자들뿐만 아니라 유대주의자들로 인해서 큰 문제들, 여러 가지 현실적인 문제들과 신앙의 문제를 지금 앓고 있는 교회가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고린도 교회에 책망받을 것과 권면받을 것만 있었느냐? 꼭 그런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읽었던 말씀 이 절 말씀에 너희가 모든 일에 나를 기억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전하여 준 대로 그 전통을 너희가 지킴으로 너희를 칭찬하더라. 고린도 교회에 많은 문제를 안고 있었지만 사도 바울이 근 이 년 동안 머물면서 가르쳐준 그 말씀의 어떤 부분은 열심히 따랐던 부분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따른 부분도 있었지만 여전히 고린도 교회는 여러 가지 어, 문제를 더 많이 안고 있었던 교회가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근데 이런 많은 문제를 어, 이렇게 양산해 놓은 그런 대표적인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우리가 일 장에서 이 장에서 나누었던 것처럼 교회의 본질이라든지 아니면 복음의 본질을 놓쳤을 때 교회가 큰 문제를 가지고 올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배웠고, 또 뿐만 아니라 이런 본질적인 것을 놓친 것뿐만 아니라 그릇된 가르침이 얼마나 여기 성도들의 삶과 교회 생활에 영향을 주고 신앙에 영향을 주는지를 여기 어, 영지주의자들의 한 분파에 속한 열광주의적인 성령파 혹은 성령주의라고 하는 이 사람들의 문제가 고린도 교회 안에 심각한 문제를 지금 계속 양산해 나는 것입니다. 열광주의적인 성령주의, 성령파. 이 사람들은 우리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누지만 영적인 것만 추구하는 사람들입니다. 육신적인 썩어질 몸, 이 썩어질 몸으로 죄를 짓는 것은 뭐 더 이상 죄가 아니다. 그래서 나왔던 문제가 음행의 문제였고, 이 썩어질 몸으로 뭐 죄를 짓는 거, 이제 우리는 구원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뭐 아무 상관이 없다. 그래서 이방인들의 종교 축제인 길드 축제에 가서 그 신전에 바쳤던 제물들을 그냥 꺼리낌 없이 먹었던 이런 일들, 그것이 신접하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이들 개의치 않았던 이런 우상숭배의 문제, 음행의 문제들, 이런 문제들만 이들에게 그 가져온 것이냐. 그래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여기 십 장 이십삼 절에 어제도 나눴지만 모든 것이 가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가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할 수 있는 자유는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건 아니다. 정말 여기 고린도 교회들은 자유를 가진 이 자유를 가지고 음행의 문제에 빠지고 우상숭배의 문제에 빠지는 이런 덕을 세우지 못하고 유익을 주지 못하는 이런 일들이 교회 안에 퍼져지 일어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런 자유가 어, 음행과 우상숭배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가 조금 뭐 지금하고는 거리가 멀겠지만 교회의 예배 질서까지도 심각한 위기를 가져왔습니다. 어떻게 심각한 위기를 가져왔느냐? 뭐 고린도 교회 일부겠지만 그 일부의 성도들이 영적인 것을 지나치게 추구하고 육신적인 것을 여기 우습게 여기는 그 가운데 음행과 우상숭배뿐만 아니라 어떤 문제를 가져왔느냐? 예배의 질서까지도 흔들어 놓은 그런 부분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 당시에 드려졌던 예배는 오늘 우리와 드려지는 이런 예배 형태는 물론 아니었습니다. 내일 성만찬에 대해서 함께 나눌 때 또 한번 보시겠지만, 이와 같은 이 예배 가운데 자유를 말하고 극단주의적인, 아니 그, 어, 그 자유를 이야기했던 열광주의적인 성령파, 이런 사람들이 교회 안에 예배의 질서를 혼란케 했는데, 이들이 음행과 우상숭배뿐만 아니라 어떻게 예배 질서를 혼란케 했느냐. 일부의 여자 성도들이 교회 안에서 기도나 예언하는 것을 사도 바울이 허용했습니다. 여러분 디모데전서에 보시면 사도 바울은 여자들이 어, 그 당시에 우리와는 지금 거리가 멀, 멀지만 여자들이 이렇게 나서는 거에 대해서는 사도 바울이 그 뭐, 어, 말씀을 가르치는 거, 뭐 하는 거에 대해서는 사도 바울이 제한을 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고린도 교회 안에서 여자들이 기도하는 거, 예언하는 거, 이 예언은 뭐 안, 앞일에 대한 길흉을 예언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가르친다고 하는 그런 쪽에서의 예언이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기도하고 예언을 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어느 정도 인정을 하고 받아들였지만 머리를, 머리에 베일을 벗고 예언하고 기도하는 거에 이런 문제 때문에 교회가 혼란스러운 부분들이 있는 것입니다. 머리에 베일을 벗는다. 여러분 히잡이라는 말 여러분 많이 보셨고, 어, 여기 중동의 여자나 남자들이 머리에 쓰는 거 있잖아요. 남자들이 쓰는 거 구약시대는 탈빗이라고 하는, 어, 여기 탈릿이라고 하는 것으로 이렇게 해석했는데, 중동 사람들이 머리에 히잡이나 이런 건 종교적인 것도 있습니다. 근데 또 하나는 현실적으로는 구약시대에도 여기 베일을 쓰는 거, 또 탈릿을 이렇게 쓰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었느냐. 뜨거운 모래사막으로부터 그들의 몸을 보호하기 위한 실제적인 목적도 여기에 담고 있는 것이고, 종교적인 의미도 담고 있는 것이고, 또 하나 정숙한 여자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여자들이 그 당시에 중동의 여자들, 또 교회 안에 들어오는 여자들은 전부 다 베일을 썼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도 예전에 사극 같은 데 보시면 양반집 교수들이 이렇게 다, 어, 이게 남들에게 보이지 않고 뒤집어 쓰고 다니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당시에 중동에 있는 여자들이나 교회 안에 들어오는 여자들도 전부 다 베일을 써서 정숙한 여인이라는 것을 여기 보여주는 것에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정숙한 여인이 여기 베일을 쓰고 기도하는 것과 하나님의 말씀을 서로 나누는 부분에 대해서 그걸 예언이라고 여기 예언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인정을 했지만 여자가 베일을 벗고 하는 거, 지금하고는 문화가 다릅니다. 여자가 베일을 벗고 기도하고 예언하는 거에 대해서 교회가 혼란에 빠진 것입니다. 왜 혼란에 빠졌느냐면 이 당시에 여자가 베일을 쓰지 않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냐? 창녀, 간음한 여자, 성적으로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그 성적으로 문제가 있어서 베일을 쓰지 못하게 하고 머리를 깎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나가는 여자가 베일을 벗었다. 아, 이건 성적인 문제가 있는 사람이거나 그 벌을 받거나 아니면 문란한 여자구나. 이럴 때 베일을 벗고 다니고, 그리고 여자들이 머리를 아주 빡빡 깎고 다니는 경우는 벌로다가 간음한 여인이든지 음행한 여인이든지 이런 여인을 그 여인에 대해서 징벌의 목적으로 여자들이 그 당시에 머리를 빡빡 밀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저 사람은 음행한 사람, 간음한 사람, 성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 그래서 그 가족이나 남편에게 전부 다 여기 그, 어, 창피를 주게 하는 이런 목적으로 머리를 깎거나 베일을 쓰지 못하게 했던 일들이 고린도 이 당시에 일 세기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렇게 머리를 밀거나 머리에 두건을 쓰지 않고 베일을 쓰지 않은 그런 여인들이 예배 시간에 버젓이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드러내니까 이게 그 당시의 문화로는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죠. 여러분 이해가 다 되시죠? 그 여러분 이 당시의 문화로는 이건 도저히 이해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버젓이 예를 들면 이런 거하고 똑같은 것이죠. 버젓이 밖에서 못 팔면서 안에 들어와 가지고 기도를 한다. 뭐 버젓이 음행한 문제가 있는 여자라는 그 모습을 가지고 와서 뭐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한다. 이거 교회가 혼란스러워서 이거 도저히 이 진행이 안 되는 것입니다. 여자만 그런 것이 아니라 남자도 역시 똑같은 것입니다. 여자는 머리에 베일을 쓰는 것이 그 당시에 관례였고 문화였지만 남자들은 머리에 두건을, 탈릿이라고 하는 이 두건을 쓰지 않는 것이 그 당시에 또 예배드리는 문화였습니다. 이 탈릿이라는 것은 거슬러 올라가면 구약시대에 역시 뜨거운 모래사막에 이 사람들이 이런 것들을 다 견디기 위해서 쓴 것도 있지만 헬라 시대를 거치면서 이 유대인들이 헬라 시대를 거치면서 상전과 주인, 노예나 종들이 상전과 주인에 대한 예의를 갖추기 위해서 자기 스스로 여기 탈릿을 이렇게 쓰는 것입니다. 가리는 거. 그러니까 이 공동체 안에 누군가 내가 섬겨야 될 상전이 있거나 주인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 위해서 그들에 대한 경외를 갖기 위해서 남자들이 머리에다가 이걸 쓰는데 일부의 남자들이 머리를 기르거나 그 탈릿을 쓰고 있다는 것은 공동체 예배 가운데 누군가의 자기가 높여야 될 눈에 보이는 대상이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지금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남자들이 머리에다가 탈릿을 쓰는 거, 두건을 쓰는 것은 예수님을 욕되게 하는 것이고, 빡빡 머리를 밀거나 아니면 베일을 쓰지 않는 여자들이 기도나 예언을 하는 것은 그것도 역시 여기 그리스도를 욕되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지금 여기 있는 것입니다. 물론 지금과 그때와 문화적인 차이는 다 있습니다. 이것은 고린도전서가 쓰여질 당시에 덕을 세우지 못하는 이 자유로 예배의 질서를 흔들어 놓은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사도 바울이 가르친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고린도 교회 일부의 성도들이 또 일부의 남자 성도들이 질서를 따르지 않고 자신의 권리와 자유만을 내세움으로 예배하는 다른 사람들을 방해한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예배하는 자리에 그런 여자들이 베일을 벗고 뭐 기도하고 뭐 말씀을 나눈다거나, 또 일부의 남자들이 머리에 또 탈릿을 쓰고 와서 이렇게 한다거나 그러면 예배 헷갈리잖아요. 그리고 예배의 질서가 깨지잖아요. 저런 사람들이 무슨 기도를 하고 저런 사람들이 무슨 뭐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지금 예수님을 높여야 될, 쉽게 말하면 예수님을 높여야 될 사람들이 자기의 상전과 누군가를 높이기 위해서 여기 탈릿 쓰는 거. 그러니까 예배가 예배답지 못한 질서가 깨지는 모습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러한 모습들이 왜 고린도 교회뿐이겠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이런 문제, 예배의 질서를 깨뜨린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십삼 절 한번 보세요. 이렇게 권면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스스로 판단하라. 여자가 머리를 가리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마땅하냐? 만일 남자에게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부끄러움이 되는 것을 본성이 너희에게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만일 여자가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영광이 되나니 긴 머리는 가리는 것을 대신하여 주시기 때문이니라. 논쟁하려는 생각을 가진 자가 있을지라도 우리에게나 하나님의 모든 교회에 있는 이런 관례가 없느니라. 그런데 이런 문제가 왜 교회, 고린도 교회뿐이겠습니까? 오늘 자기들은 자기들의 만족 때문에 베일을 벗어버리고 탈릿을 쓰기도 하고 이렇지만 그것 때문에 교회의 질서가 깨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건 일 세기 당시 에이디 육백 년경의 고린도 교회 문제라면 오늘 우리 교회는 뭐 베일을 쓴다거나 아니면 탈릿을 쓴다거나 이런 문제는 없습니다. 그런데 교회의 예배의 질서를 깨뜨리는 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 거 성경적인 가르침을 따르는 것이 정상적인 예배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교회에 와가지고 자기 속이 후련한 것이 꼭 성경적인 예배는 아니에요.
자기 속이 후련합니다. 그것이 꼭 성경적인 예배라고만 말할 수 없습니다. 자기 만족에 빠져있는 것도 성경적인 예배라고만 꼭 말할 수는 없습니다. 꼭 자기 속이 후련하지 않더라도, 자기가 원하는 폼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예배의 질서, 성경적인 예배의 질서를 잘 따라서 예배드리는 것도 여기, 어, 여기 우리가 예배하는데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삼 절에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고 여자의 머리가 남자고 그리스도의 머리가 하나님이라는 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은혜로운 예배, 좋은 예배는 자기 만족에 빠진 예배가 아니라 성경적인 예배. 오늘 남자의 머리가 그리스도고 그리스도의 머리가 하나님이고 또 어, 여자의 머리가 남자라는 거, 이거 성경적인 질서를 따라서 이렇게 말씀하는 것처럼 가장 은혜스러운 예배는 성경의 질서를 따라서 드리는 예배가 가장 은혜스러운 예배이고 모범적인 예배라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이건 별로 은혜스럽지 않는다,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준 성경의 질서를 따라서 우리 마음대로 그래서 예배의 폼을 바꾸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배의 폼, 지금은 다 개교회주의이기 때문에 자기 멋대로 예배를 폼을 바꾸지만 성경의 가르침을 따라서 장로교는 장로교, 감리교는 감리교, 침례교는 침례교, 그래서 그 전통을 따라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다음 후대를 위해서, 후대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오늘 이 하루 동안 내 개인의 예배, 묵상이라든지 큐티라든지 개인 예배도, 또 삶으로 드리는 예배, 우리가 하루 동안 모든 우리의 삶으로 드리는 예배든지 아니면 이렇게 함께 모여서 공동체가 드리는 예배든지 개인 예배든지 삶으로 드리는 예배든지 공동체 예배든지 하나님 성경의 가르침을 따르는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 교회가 예배의 질서를 날마다 새롭게 세워져 나갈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부분을 놓고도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님, 개인 예배, 또 삶으로 드려지는 예배, 공동체 예배가 성경의 질서를 따르는 참된 예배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에서 드리는 모든 예배가 그렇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같이 기도해 주시고, 환우를 위해서 기도할 때 김수망 집사님으로부터 쭉 여러분 같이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최성규 집사님이 여기 오른쪽 어깨에 여기 힘줄이 두 개가 나가셔서 월요일 수술받고 병원에 입원해 계십니다. 여러분 같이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이진영 성도님 어머니께서 지금 폐암 말기로 또 건양대병원에 또 이렇게 어, 누워 계신데, 이진영 성도님 끝까지 어머니 잘 또 어, 간호할 수 있도록 또 은혜 가운데 믿음 가운데 신앙생활 하시는 분이니까 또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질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쭉 기도해 주시고, 또 태국의 이상기 박옥자 선교사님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가 어, 기도와 또 물질로 열두 명의 우리 태국의 아이들을 돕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이 물질만 건네지는 것이 아니라 이 아이들이 선교의 밑거름이 되어서 어, 저들을 통해서 선교가 확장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해 주시고, 박옥자 선교사님 폐질환을 안고 있습니다. 그 폐질환 은혜 가운데 깨끗하게 치료되어서 선교하는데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여러분 같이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가 계속 기도하는 새가족들 한우진, 이지선, 김성호, 한승희, 김지만, 최서연, 우리 새롭게 시작되어진 우리 구역 예배 모임에 우리 새가족들이 잘 정착이 되고 교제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오늘 수요 예배 가운데 성령 충만하기를 우리에서 몇 가지 한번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성령으로 충만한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고, 주의 은혜 가운데 든든히 세워져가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과 같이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우리에게 주어진 아버지 하나님의 주여 자유를, 아버지 하나님의 주여 이 자유가 예배의 아버지 하나님의 또 하나의 질서를 깨뜨리는 아버지 하나님의 자유가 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모든 아버지 하나님의 주요 예배가 성경의 가르침을 따라서 성경적인 예배를 드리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우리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되, 우리의 삶으로 드리는 예배, 개인 아버지 하나님의 주요 하나님 예배, 또 아버지 하나님의 공동체 예배가 하나님 성경의 가르침을 잘 따를 수 있는 그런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환우들 위하여 기도하는 가운데 연약한 환우를 아버지 한 분 한 분 치료하여 주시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손효진 집사님 갑상선 치료해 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의 주여 최성계 집사님 수술받은 그 어깨 부위가 깨끗하게 치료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이진영 아버지 하나님의 성도님 어머니 또 아버지 하나님의 폐암 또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회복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회복될 수 있도록, 또 아버지 천국에 대한 분명한 소망을 품을 수 있게 도와주시고, 태국의 이상계 박옥자 선교사님 선교하는 일 어려움 당하지 않게 하나님 도와주시고, 선교의 지경이 점점 넓어지게 도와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우리 새가족들 믿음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교제가 잘 이루어질 수 있게 도와주시고, 오늘 수요예배 드리는 날 성도들이 함께 나와 예배에 동참할 수 있도록 은혜를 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성령 충만하게 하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자유를 가지고 또 아버지 방종에 빠지지 않게 도와주시되 오늘 여기 말씀처럼 우리의 개인의 예배든지 삶으로 드려지는 예배든지 공동체 예배든지 항상 성경의 질서를 따라서 드리는 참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에 이런 예배 질서들이 아름답게 잘 세워져서 지금 대뿐만 아니라 다음 세대까지도 이런 경건한 신앙들이 이어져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나는 너를 치료하는 여호와 라파 하나님이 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아버지 김소망 집사님으로 시작하여서 손효진 집사님 이제 다음 주 수술 예정인데 하나님 의사까지도 간섭하여 주셔서 그 갑상선이 깨끗하게 치료될 수 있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진영 성도님 어머니 또 이제 폐암 말기로 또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예수님을 잘 믿는 분인데 아버지 하나님의 천국에 대한 소망이 흐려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이 땅에 더 이상 고통이 없게 하여 주시며 그 마음 가운데 평안을 주시고 간호하는 이정 집사님 또 아버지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고 격려하여 주시옵소서. 또 최성규 집사님 이제 어깨 수술한 부위 힘줄이 정상적으로 이제 제 기능을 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이럴 때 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드는 환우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태국의 이상기 박옥자 선교사님 선교지에서 아름다운 선교 소식이 들리게 도와주시고 열두 명의 물질과 기도로 후원하는 자녀들이 물질만 돕는 아버지 하나님의 주의 것에 그치지 않게 도와주시고 저들이 선교의 밑거름이 돼서 아버지 하나님 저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더 확장되며 또 선교의 아버지 하나님의 주요 지경이 넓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박옥자 선교사님 폐질환도 깨끗하게 치료되어서 육신의 질병 때문에 주의 일하는 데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수요 예배 드리는 날 성도들이 예배 자리에 함께 동참하여서 예배 가운데 힘을 얻고 하나님과 귀한 교제를 나누며 또 이런 은혜가 성도들의 각 가정에 흘러넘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학교생활에 있는 우리 자녀들 아주 안전으로 붙들어 주시고 성도들의 가정 또 직장과 사업장 또 모든 성도들이 아버지 하나님 어, 코로나 바이러스와 같은 이런 부분들이 아직도 여전히 확진세에 이르는데 이런 질병이 하나도 노출되지 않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성령 충만하게 하실 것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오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